안녕하세요. 권중광TV의 권중광입니다. 오늘은 11월 9일 수요일 저녁입니다. 오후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건강 진단 예약이 돼 있어서 오전에 병원에 가서 진찰을 받았습니다. 그 전에 제가 넘어진 거, 심장하고 뇌혈관, 뇌경색, 그것 때문에 그런데요. 지금 현재 약을 좀 먹고 상황을 지켜보면서 내년도 봄에 다시 정밀 검사를 해보자, 이렇게 담당 의사가 얘기를 해서 그렇게 하는 걸로 하고 돌아왔습니다. 나왔습니다. 저는 더 아프든지 뭐 하든지 큰 의미를 두지 않습니다. 인명은 재천이라고 하는데 전 비중을 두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특별히 조심한다고 더 나아지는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일단 그렇게 하는 걸로 병원에서 나왔습니다. 오늘 방송은 지난번에 며칠간 계속 미사일을 이북에서 쐈잖아요. 그냥 자기 공해상으로 쏘긴 했지만, 그리고 또 최근엔 또 무슨 우리 한미 훈련에서 240대 비행기가 떴다고 그러니까 이북에서는 발표가 하는 거 보면 500대의 비행기가 떴대요. 이북에 500대가 비행기가 있는지 모르지만 기름도 없다는 나라에서 무슨 500대의 비행기가 뜨고 했습니까? 공산당 말하는 건 믿을 수가 없으니까요. 그거는 그렇다 치고, 그쪽에 미사일을 NLL 넘어서 일단 한국 쪽으로 넘어서 북방 한계선을 넘어서 속초 앞에 공해상에 떨어졌다고 우리 군에서는 얘기를 하는데, 이북에서는 울산 앞에 떨어졌다는 거예요. 울산 앞에. 우리나라는 그 사실이 아니다. 그런데 그걸 우리 군에서 그 울산 앞에 떨어진 공해상에 떨어진 그 미사일을 수거를 했어요. 인양을 했어. 그 잔해를, 그 폭탄 잔해를. 그러니까 참 대단한 그래도 우리나라 기술이에요. 거기에 깊이가 뭐 1000여 메다, 바닷속으로 1000여 메다 깊다는데 그건 어둡잖아요. 어둡고 잠수부가 들어간다 하더라도 움직이기가 참 쉽지 않은데 그 잔해를 인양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북에서 울산 앞에 떨어졌다는 건 거짓말로 나온 거죠. 이제 잔해를 이제 우리 군에서 인양했으니까요. 그러나저나 그 이북에서는 날씨도 추워졌는데 말이죠. 왜 자꾸 이렇게 미사일만 이렇게 쏘고 그 호전적으로 이렇게 나오는지 참 이해가 안 갑니다. 여러분들도 이해가 안 가실 거예요. 그 지금까지 그 미사일 쏘고 포를 쏘고 뭐 한 돈이 뭐 수조 원치가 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그 돈 가지고 양식을 수입해서 국민들이 겨울에 배불리 먹을 수 있도록 좀 그 양식이나 구입하지 왜 그렇게 호전적으로 하는지 이 공산당은 이해가 안 가요. 그냥 쟤들 그러면 이북에서 이북대로 그냥 살고 우리 남한은 남한대로 그냥 살지. 아, 우리가 뭐 이북을 쳐들어간대요. 뭐 한대. 자기들 이북에서 남한에 대해서 계속 지금 미사일을 지금 현재 그냥 시험하고 핵 시험하고 하지 않습니까? 그게 그 이북에서 그렇게 하는 거지 우리 남한에서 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 윤석열 대통령도 이북에서 핵을 갖다가 중지하면 타협해서 이북에 도울 수 있는 대로 최대한 돕겠다. 그렇게 대통령도 그렇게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런데 저 김정은이 저 공산당 일당들은 그런 거에 대해서 전혀 관심도 없습니다. 그냥 자기들 거기 있는 그 체제만 그저 잘 먹고 잘 살고 국민들은 개나 그 돼지로 생각하는 그런 거 아닌가 싶습니다. 하여튼 이 군이 이 수거한 거, 이 그 잔해를 인양한 거는 아주 이북에 대해서 우리가 이것 봐라, 너희들 얘기한 거짓말 아니냐, 무슨 울산 앞에 떨어졌냐, 여기서 우리 수거했다, 이거 수거, 이 잔해가 맞냐 안 맞냐, 우리 군에서 거짓말할 수 없잖아요. 근데 그 미사일을 분석해 보니까 소련제 SAㅡ5 지대공 미사일이라고 합니다. 지대공이라고 하는 건 땅에서 여기서 그러니까 뭐 함흥이든지 원산이든지 이제 평양이든지 땅에서 공중으로 쏘는 겁니다. 대개 그러니까 비행기를 맞추기 위해서 쏘는 미사일이죠. 그게 날아가서 이제 떨어질 적에 속초 앞에 떨어진 거죠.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보도를 해드리겠습니다. 군 동해에 떨어진 북 미사일 잔해 인양 분석, 소련제 SA5 지대공 미사일. 북한이 지난 2일 동해 북방 한계선 NLL 이남으로 발사한 미사일은 옛 소련 시절에 개발한 SA5 지대공 미사일로 판명됐다. 소련권 사왔구만. 소련권에서 그냥 공짜로 줄 리가 없고 말이죠. 국방부는 지난 6일 동해 북방 한계선 이남에서 인양한 북한 미사일 잔해물 추정 물체의 형상 및 특징으로 볼 때 북한의 SA5 미사일로 판명됐다고 9일 발표했다. 군은 북한이 지난 2일 NLL 이남으로 미사일을 발사하자 주변 수역 수색에서 잔해로 추정되는 물체를 인양해 분석했다. 국방부에 따르면 SA5는 지대지 미사일로도 사용할 수 있는 특성을 가진 지대공 미사일이다. 그러니까 이 미사일은 지대공으로 비행기를 맞추는데 땅에서 쏠 수도 있고, 땅에서 거기서 여기서 지역에 쏴가지고 어느 지역에 지대 땅에다가 맞출 그 지역에다가 맞출 수 있는 그런 것도 그런 성능도 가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북한이 7일 공개한 사진에도 SA5 미사일이 포함됐다. 국방부는 이번 북한의 SA5 미사일 발사는 계획적으로 의도된 도발이 분명하다며 우리 군은 한반도 긴장을 고조시키고 9.19 군사합의를 위반한 북한의 이번 미사일 도발을 강력히 규탄한다고 밝혔다. 근데 우리나라도 말이죠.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건 아니지만 미국하고 협의해야 되니까 그런 방법이 있는 건 아니지만요. 맨날 뭐 규탄, 강력히 무슨 항의한다, 규탄한다, 뭐 응징한다. 글쎄, 그래가지고도 뭐 뚜렷하게 뭐 이렇게 한 게 없으니까 이북에서는 그런 소리를 자장가로 들을지 모릅니다. 예.
아울러 우리 군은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협하는 북한의 어떠한 도발도 용납하지 않을 것이며 한미 동맹의 압도적 능력으로 단호하게 대응할 것이라고 말했다. 단호하게 대응한다. 뭐 대응 어떻게 말로만 하는 거예요? 뭐 하는 거예요? 뭐 거기서 미사일 쏘니까 우리나라에도 미사일 쏘는 거 뭐 그것뿐인가요? 그 당시 우리나라는 Vigilant Storm 훈련이라고 했잖아요. 공중전 비행기가 뭐 240대가 떠서 뭐 이렇게 했다는 거죠. 그 이후에 이북에서 쏜 거죠. 예. 지금 미사일이 이게 각도를 잡고 날아가는 겁니다. 이것도 위로 올라가고, 이게 미사일이 올라가가지고 이제 그 방향을 목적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딱 트는 거 보면요. 이게 그렇게 빠른 거 아니에요. 이게 빠른 건데 참 대단합니다. 이것도 지금 미사일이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현재 이북에서는 전래고 다르게 그 엄청나게 미사일을 쏴대고 포를 갖다가 그냥 무차비 쏴버리고 그러는데, 뭐 이북에서 탈북하는 사람들 이야기로는 옛날 구형 그 무기들을 재고 처리를 한다. 옛날 걸 다 없애버리려고 그렇게 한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재고 처리가 됐든지 뭐가 됐든지 이렇게 지금 현재 남한에 대해서 의도적으로 협박적으로 나오는 것은 아무 도움이 되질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시겠지만요. 김정은이가 마음만 제대로 먹고, 그래 우리 모든 핵을 갖다가 포기할 테니까 우리 국가를, 이북에 있는 국가를 건드리지 말고 그대로 존치하게끔 해주고, 그리고 이북의 우리 국민들에다가 국가 발전을 위해서 전 세계 자유방에 좀 도와주라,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엄청난 발전을 할 수 있습니다. 이북에 있는 국민들은 원래 그 고구려 강한 민족의 민족의 그 사람들 아닙니까? 그 후손들 아니에요. 강하잖아요. 예, 건강하고. 그리고 이북에 지금 현재 그 지하 자원도 지금 현재 많이 묻혀 있는 게 많잖아요. 그러면 이북이 빠른 시일 내에 세계 잘 먹고 잘 사는 부유한 나라로 금세 발전할 수 있습니다. 근데 왜 그걸 안 하고 그저 전쟁 노름만 이렇게 하려고 하는지, 전쟁 물자만 자꾸 이렇게 개발하고 그렇게 하는지 이 공산당 심보는 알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김일성이도 그렇고 그 아들 김정일이도 그러고 또 그 아들 또 김정은이도 그러고 계속 지금 이제 김씨네 3대 그 왕조 세습 왕조 시대에서 계속 이어서 똑같아요. 달라지는 사람이 없어요. 참 이 공산당들은요, 자기들 뺏기 몰라요. 자기들 체제, 그죠? 그 상층부에 있는 그 그룹의 일부들만, 그들만 사람이고, 그 외쪽은 전부 다 소모품으로 생각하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현재 그 문통정부 때 이북을 바라만 보고 이북에 대해서는 저자세를 하고 그러는 바람에 이북을 너무 키웠다. 이북에 너무 미사일이고 핵을 개발하는데 시간을 벌어줬다. 뭐 항간에는 지금 검사들이 조사를 합니다만 코인을 통해 가지고 수조 원의 돈을 이북에 지원했다. 그 돈으로 지금 미사일을 쏘는 거다. 이렇게 얘기도 합니다만, 그건 더 이상, 더 이제 그건 의혹이고 더 확실하게 좀 밝혀져야죠. 아마 한국에 있는 그 수사기관이나 또 미국에 있는 수사기관들이 아마 세밀하게 조사해서 아마 밝혀질 겁니다. 그랬을 적에 우리나라에서 이북을 지원했다 하면은 그거는 역적이죠. 만약에 그런 사람 또는 그런 그 부류가 있었다면 역적이죠, 역적. 그거는 완전히 그 국가를 전복시키려고 하는 그런 세대, 그런 그룹 아닙니까? 완전히 그런 사람들은 싸그리 솎아내서 아주 사회에 발 못 붙이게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에 뭐 이태원 그 신례원 사건 때문에 돌아가신 분들 때문에 아주 여러 가지 의혹이 많이 나옵니다. 전 참 많이 듣고 있고 있는데 사실상 이게 증거라든지 증인 또는 확실하게 이게 그 밝혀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의혹들을 보도로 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아주 많은 의혹이 있습니다. 뭐 불순분자들이 개입을 했다. 뭐 거기서 압사당한 사람이 156명이 될 수가 없다. 뭐 전문가 입장에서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 그러는데요. 하여튼 좀 더 시간을 가면은 거기에 대한 구체적인 사안들이 밝혀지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여튼 어찌됐든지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많은 젊은이들이 이렇게 참사를 한 거에 대해서는 그것이 의도적으로 어떤 불순분자들이 했다 하면 그분들은 아주 능지처참, 아주 무기징역, 아니 사형까지 가서 완전히 일벌벌계를 해서 앞으로 이 나라의 그런 불의가 다시 나타나지 않도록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하여튼 수사상으로 완전히 밝혀져야 그래야 확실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심해 깊은 바다에 그 이북에서 쏜 그 미사일, 탄도 미사일 속초 앞에 떨어졌다는 그 미사일을 그 바다 깊은데 뭐 1000여 미터라고 그러던데요. 거기 그걸 찾아서 그 넓은 바다에서 그걸 찾는다는 거는 물론 탐지기로 다 조사를 해가지고 찾겠지만 참 이게 쉽지 않은데 우리나라 그만큼 기술이 많이 발전됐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거기에 대해서 인양한 그 미사일을 보도해 보면 소련제 미사일이다. 지대공 미사일이다. 이렇게 얘기했네요. SAM5 지대공 미사일, 뭐 지대지로도 쓸 수 있다. 이렇게 보도되는데요. 하여튼 그래서 오늘은 그거는 확실히 이북에서 주장하는 울산 앞바다가 아니고 울산 앞바다에 왔다 그러면 더 큰 중대한 문제입니다. 그러면 뭐 부산까지도 간다는 거 아니에요, 이제 뭐. 그래서 속초 앞에 그 공해상에 떨어진 미사일을 인양을 했다. 그래서 분석을 하고 있다. 근데 지금 현재 알려진 거로는 소련제다. SM5다. 이렇게 보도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저녁 방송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편안한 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권중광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